지금 당장 급한 현금 해결이 필요한 상황이시라고요? 그럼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바로 급한 비상금을 해결해 보시길 바랄게요. 만약 지금 바로 급하게 현금 해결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바로 급한 비상금을 해결해 가시길 바랍니다. 비상금이 필요한 순간은 정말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비상금을 당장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요. 특히 흔히 우리가 알아보는 대출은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하다고 거절되거나 승인이 되더라도 복잡한 서류나 심사, 높은 금리까지 생각해야 할 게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최대 이백만 원까지 비상금을 해결할 수 있는 매우 편리한 비상금 마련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는 단순히 온라인 플랫폼에서 사용하는 결제 수단이라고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비상금이 필요할 때 이 소액 한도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소액결제 한도는 통신사에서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 한도 상향이 가능한데요. 이 한도를 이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 상품권을 다시 판매해 현금으로 돌려받는 방법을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 소액 한도는 통신사에서 통신 등급을 기반으로 부여되는 한도이기 때문에 한도를 다 사용하거나 평소 휴대폰 요금을 미납하거나 한다면 결제 시 소액결제 정책 코드가 발생해 소액결제현금화 이용이 어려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본인 명의 휴대폰에 소액 한도만 남아있다면 소득이나 신용이 부족하더라도 누구나 비상금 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승인 기준이 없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게다가 신청부터 입금까지 십 분 정도면 당일 비상금 마련이 가능해 급한 비상금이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상금 마련 방법입니다. 이용 과정이 이렇게 간편한 만큼 이용자들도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이런 이용자들을 노리는 불법 업체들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업체 링크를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 하시는 분도 어렵지 않도록 현금화 과정부터 입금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니까 꼭 한번 이용해보시고 급한 현금 해결해 가시길 바랄게요.